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한 소명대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대로 하시니라. 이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피하시고 보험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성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은 도라 이 복음이 전거되는 삶의 현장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캐럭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이 시대 한가운데서 너는 영적 농부로서 복음의 씨앗을 부지런히 뿌리며 수고의 땀을 흘리게 하시고 모집한 자를 기쁘시게 하는 군사처럼 예수의 군사로서 주를 기쁘시게 하기를 힘쓰며 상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경주자처럼 주님의 부르심의 상을 바라보고 믿음의 경주를 경주하다가 주께서 오라하시는 믿음의 후세대들 앞에서 하나님 앞과 사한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어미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떤지못 얻던지 항상 힘쓰라 범사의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그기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육을 좇을소승을 많이 두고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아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건신하여 권한을 받으며 전도인의 일을 하며 내 직무를 다하라. 완제와치 벌써 내가 부엄이 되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워 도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의희늘 멸완이 되었으로주고도로 신재판장이 나타나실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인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의 계도니라 디모데 우서 4장 1절로 8절 말씀 아멘